아니, 왜냐면 나도 그 잠깐 보고 안 봤어.
야, 끝난 거 같은데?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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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뭐야, 이거.
어, 씨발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
어, 어,
아, 이거 저, 제, 제, 제리인가?
아, 왜 내가 뒤져야 되는데, 씨발. 아, 잠깐.
아, 뭐야, 안 죽어, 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, 총이 안 맞.
됐다. 피 없다.
오,
아, 씨발. 나 무지성 버키.
그래, 느낌있게 하렴.
어, 음.
그래, 나 그래, 갈굼 받는다, 쏘야, 갈굼.
게리 형한테 욕먹나?
어, 욕먹어.
와, 잡았다. 나이스. 에임 병신.
안해.
나이스 아닌 것 같은데?
아, 난 잡았어요. 괜찮아. 난 일 인분함. 어서 옆에, 옆에. 어서 옆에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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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인포가.
씨.
바이퍼 쪽이다.
오. 올.
그, 엔, 아.
병신쇠.
또 바로 오나?
아, 나 체임버 이거 권총 이거 헤드헌터 한 대 쏠, 한 번 쏠 때마다 긴장템.
바로 쏘나?
이죠.
아, 총알, 씨발. 대가리 다 맞네. 개 같은 게임, 진짜.
아, 그래?
이거 계속 봐주면 이제 쟤 좋아 죽어. 내가 깨랑 계속 그
자, 이상한 애가 존나 나오는데? 씨발? 기다려. 네온, 배치, 죽었네.
들어가자.
아, 씨발.
그냥?
저리 비켜!
던졌고.
자, 들어가자. 꺼져. 컷. 응, 십새끼 컷. 딴 새끼 또 있냐? 없네. 들어가.
다 하나, 그거, 그쪽 하나.
그, 문이 뭐야, 깬다.
아, 피가 아니 십 남는 게 말이 되냐? 아, 개꼴 받네.
이게 아니었구나.
아!
어, 어,
아, 존나 빼꼼하네, 씨.
어.
빼꼼 빼꼼. 한 목숨 당이 캐식하고 있다. 한 목숨이 아니구나. 나이스. 아, 씨발. 아, 대가리 같은 게임. 따란 따란 따 좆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좆됐다.
맞아.
무리하게 비가 가지고.
어, 지랄?
어우, 좆 좆됐다.
저 좆됐다. 너 총알 없다.
오, 뭐야.
예?
야, 이 새끼 내가 보기에는 B, B밖에 못 사용하는 것 같은데.
야, 정답, 네온 무지성이야, 뒤에.
어, 어, 어!
아니, 진짜 도라이 새끼들아. 미드에 두 명이 뭔데?
어, 뭐야, 아, 얘 왜 여기 있어? 뭐야?
야, 쟤, 쟤 무지성이야, 쟤 무지성이야.
저 뭐야?
이거 뭐야?
궁극기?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걔 궁이 뭔데?
아, 겁나 좋.
아군이 한 명
어,
아, 이게
저 설마
저,
뭐야?
궁극기 무슨 뭐 시메트라야?
어, 궁극기 막, 다 달려오면서 쓸 수 있어, 쟤. 근데 총 바꾸지?
와, 시메트라네.
팬텀.
싫어.
아주 좋아.
이거 샷건 쏘기 좋은 자리가 맞나 여기가.
딱히 안 좋은데, 여기는 샷건.
이거 동규가 차에 안으로 들어가 있어. 아니면 저기 벽.
어, 왔어, 왔어, 왔어.
그리고 한번 이제 그 눈뽕이랑, 아 눈뽕 없네.
눈뽕 없어 이제.
그냥 궁을 한번 가는 거야 이거는. 애들 발소리 들리면.
어 잠깐만.
아이고. 오 아이고 지랄.
뭐 하는 거지?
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아이고 지랄.
어? 오빠다.
어.
동규야 나가지마 나가지마.
넵.
누가 여기서 같이 뒤지자는 마인드가 참.
오, 뭐야?
띡 소리 띡 소리 나는 순간 가는 거야. 아니면 발소리 존나 크게 그냥.
오.
같이 죽자 그냥. 어차피 너
나 저도 상관없어.
이건
샷건 다음 라운드에 뽑을 수 있잖아.
응, 상관없어.
쟤, 쟤 팀 거 같은데?
현애, 오빠 세이브다.
오, 뭐야?
야, 이 겸이가 이걸 하네.
음, 음.
<laughs> 걔 병신같이 궁 썼는데.
아이, 저는 저다운 방식이 있는 거죠. 사람마다 하는 방식이 똑같이 생각했으니까. <laughs> 자신만의 플레이 스타일을 고수하는 게 진정한 고수가 아닐까요?
야,
<laughs> 아, 맞죠.
아이 맞죠. 예.
이거 제가 궁구수를 저거 두 개 다 안 먹었으면 궁을 못 써서 못 잡겠죠. 하지만 저는 먹었기 때문에 이제 이긴 겁니다. 어때요? 이게 바로 스노우볼.
난 궁부수 먹은 것부터 깜짝 놀랐거든.
<laughs>
그리고 애들 분명 와 있겠지 생각했는데
이게 접니다. I like George. 어우, 맛있겠다.
뒤져 씹놈야.
그거 오빠인데?
뒤질라고 씹새끼.
오! 오! 무서웠어. 쏘아 이거 먹어.
아.
나 맘 편히 죽고 싶어. 어? 오우! 무서웠어.
에, 그거야?
오퍼야, 오퍼야.
오빠, 오빠, 오빠.
야, 동가 들어가봐.
오! 아, 씨!
<laughs>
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브림피 아마 나이스.
안녕하세요?
미친.
아, 내가 여기 나가면 안 돼.
나이스! 이게 나야!
어, 뭐야,
와, 씨, 개무지성인데 이기네.
이게 저, 이게 접니다.
이거지.
이겼다.
괜히 무지성 강한 게 아니거든요. 생각 없는 자는 강하다. 어?
무결점 플레이.
뭐야?
아니, 체임버 궁 잘못 썼어.
야, 무결점. 씨.
야, 내가 내가 캐리했다.
무지성이.
야, 겸이 약간 샷건엔 재능 있네.
<laughs> 나 샷, 나 샷건의 재능이, 뭐, 하고, 다, 다 돈에만.
역시 내 제자.
음, 넌 족밥. 오.
아, 샷건들이 존나 쪽팔리네.
오, 오,
동규야, 너 뒤진다.
아, 까비! 아! 와!
<laughs> 궁 쓴 위치가 씨.
아, 저기가 궁을 왜 씀?
어, 오,
많이 더럽네, 친구가.
어, 오, 나이스.
나이스.
오!
오, 하나, 하나, 한 놈 더 있다. 바로 앞에 있다. 그, 왼쪽에.
어?
어, 병신. 너 좆될 뻔했다.
오, 나이스.
어.
나이스.
오.
야, 중간에 교전 중에 총 버리고 자빠졌네.
<laughs> 너 그거 깜빡하고 들어갔으면 개꿀잼 아님? 버리고 버리고.
일단 이렇게 핑 찍으려.
됐다! 저지가 저지가 많아!
총 버려.
저지가 세 개! 저지가 세 개. 저지가 세 개만 저저저저 지지지지?
적군이 한 명
뭐야?
나이스. 저 새끼 사.
오.
나 미드감.
있 있다, 있다.
뭐야? 아?
어? 아!
뭐야? 아니 나 수비에서,
아, 너무 쉽다.
이제,
아니 나 수비 샷건을 하고 싶었는데 수비 샷건을 한 번도 못했어.
너무 쉽다.
아니, 아 왜 이걸 손에 쳐?
더 있어? 못 먹고 하나.
아,
나 일단 에이스.
물릴 듯. 나이스. <laughs> 아, 뭐야.
안녕? 안녕? 아, 까비? 아, 똥 깔고 갈 거야.
아니, 겨, 겸이, 씨. 아니, 샷건, 샷건으로 뒤도는 사람이 있네. <laughs>
이거 나 당당하게 뒤로 가서 달린 다음에 빵빵 하고 이키람. 어, 이번 목표는 한 명 잡고 죽겠습니다. 네,
음.
아니, 씨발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체임버짱 와주세요.
상대 소란치려는데?
<laughs> 안녕하세요. 전복 까고 있었지요? 아, 재밌다. 게임은 이렇게 해야지. 나만의 게임을 하는 자. 콜라에서 무슨 씨발 한약 맛이 나냐? 스파이크가 A점에 이 자식들아. 아! 딱 끝나냐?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뭐야. 개 같은 녀석.
아,
오, shit.
아,
Fucking operator? 저,
또 저기야?
진짜 이 겁나 좋아하네.
응, 안 되죠? 응, 안 되죠?
오씨, 너,
오!
오, 깜짝 놀랐네.
그만 쏴.
안녕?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
어, 그 오퍼 먹자, 그
어차피 한 번쯤 얼마나 더 한대.
아! 아, 두 마리나 있네. 아,
설치다.
맨날 발로 한타 하면 또 이제 안 할 거라.
이거.
아, 씨발! 아, 처먹고 있었는데.
몇 명이야?
응? 안 되죠? 플래시 기사야.
아, 이거 뭐야, 저거.
그거 먹고 있는데?
아, 씨.
이거를,
자, 들어가자.
응.
팽! 나이스, 두 명 잡았습니다. 아, 까비, 아! 왜 이렇게 멀리 있어? 더럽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당당하게, 당당하게, 당당하게. 오, 이걸 잡네, 진짜. 많이 노잼이다. 아, 까비, 아! 아, 연막 저거 그지 같네?
해체해봐, 얘들아. 여기 있거든?
아, 이거 어떻게 알았어? 아, 아, 아이씨, 진짜 거지 같은 놈.
응.
잼민이, 잼민이.
어,
여기요.
공격팀 승리.
밥이네.